네, 일단은 전자칠판 키시는 거는 저쪽이랑 동일하게 살짝 누르면 절전 모드, 세게 3초 이상 눌러주시면 전원 오프되고요.
예, 예.
홈화면입니다. 네, CD 모델의 경우 여기 앞에 보시면 시계도 있고 뭐 아이콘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그냥 이 하나의 앱을 크게 위젯으로 크게 만들어 놓은 거 뿐이니까, 네, 이제는 그런 게 다 없어졌어요. 가면 갈수록 이제 깔끔하게 하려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지워놨고, 만약에 꺼내시고 싶으시면 자주 사용하시는 거 위주로 이렇게 꾹 눌러서 핸드폰처럼, 네, 저희 핸드폰에서도 꾹 눌러서 배경화면 빼듯이 그런 식으로 여기 안에서 다 빼실 수 있습니다.
어, 예, 예,
그 CD 모델 같은 경우 오른쪽 하단에 눌러보시면 이렇게 창이 바뀌면서 어플리케이션들 깔려있는 게 나타나죠.
예,
네, 근데 여기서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사이드바에서 이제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사이드바만 봐주시면 되는데, 뒤로 가기 홈 버튼, 백스테이지, 요거는 핸드폰에서 사용하시는 세 가지 기능 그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있는 기능. 네, 그리고 여기 가운데가 그 기존에 사용하시던 뭐 파일이나 뭐 노트 이런 프로그램들, 앱들이 깔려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하단에 아래쪽은 그 전자칠판에서 사용하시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세 가지만 알고 계셔도 사용하시는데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상단에 여기서 와이파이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와이파이가 기존 모델 같은 경우 2G밖에 안 잡혀요. 네, 2.4G밖에 안 잡히는데 여기는 5G까지 잡히고, 그리고 심지어 아래 모듈이 탑재가 돼서 얘는 자체적으로 와이파이를 또 쏴줍니다.
음,
네, 와이파이를 이렇게 나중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 전자칠판에서 나오는 그 와이파이가 하나 잡혀요.
어,
인터넷은 안 되고, 잡으시면 잡는 동시에 화면을 연동시키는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저기 뭐 선 없이도 그러면 이게 무선으로 할 수 있나요?
네, 선 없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예.
네, 그리고
저기 있는 거는 그럼 안 되는 건가요?
저 모델은 안 돼요.
저쪽, 아, 이 모델만 되는 거예요?
네, 이건 최근에 들어온 기술이라서.
음, 음.
네. 여기 옆쪽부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자칠판에다가 이렇게 USB를 꽂아서 사용하시면 여기서 PDF 같은 걸 꺼내서 사용하셨었죠.
예,
네, 그러면은 요거 자주 사용하시니까 요것도 바탕화면에 꺼내 놓겠습니다.
예, 예,
USB 꽂으시면 여기 보시면 자동으로 바탕화면에 USB가 여기 나타납니다. 네.
음, 그러네.
뽑으면 또 바로 없어지고요. 네. 그래서 뭐 파일을 들어가서 하셔도 되고, 네, USB 꽂으신 다음에 조금 기다려 주시면 여기 아이콘 눌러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USB 안에 PDF 자료가 있으시다면 PDF를 더블 클릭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문이 나타나게 되고요.
음.
여기까지는 똑같죠?
네.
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이제 조금 틀려진 점이라 하면 이거는 저쪽에도 지금 동일하게 저희가 업데이트 진행해 드릴 거예요. 네. 요 판서 펜을 꺼내서 판서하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판서하시고 지우면 기록이 지워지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또 페이지 이동을 하겠죠.
음.
근데 지워지는 거 말고 왼쪽 상단에 두 번째 눌러보시면 주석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음.
그래서 주석을 누르신 상태로 아래서 원하는 색깔을 변경해 주신 다음에 판서를 하시면 또 다른 펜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네. 지금 이 펜과 여기 사이드에 있는 펜은 다른 펜이에요.
그래요.
네. 차이점을 알려드리자면 지금 이 여기 사이드바에 있는 펜은 전자칠판 전체에다가 다 쓸 수 있는 펜이에요.
음. 음.
예를 들어 색깔을 바꿔서 이렇게 영역 밖에도 어디든지 쓸 수 있죠.
음.
네, 대신 페이지를 넘기려면 안 써지고 마우스를 지워서 마우스로 바꿔야 써지는데 이 안에 있는 애는 이렇게 옮겨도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음. 음.
네. 펜이 두 가지라서 원하시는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저기선 그게 안 되고요?
안 됐었는데 지금 업데이트를 하면 됩니다.
아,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똑같이. 예, 이건 똑같이 봐주시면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모드가 꺼져 있을 때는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해도 페이지 이동이 되고요. 근데 모드가 켜지는 동시에 하나로 쓰시면 바로 펜으로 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이지 이동을 하실 때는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예,
네, 축소하는 것도 두 개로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바뀐 내용이 있다면 아이콘은 조금 틀려요. 아이콘은 조금 틀린데 저기도 동일하게 들어가는 기능 중 자르기 기능입니다.
예, 예.
네, 원래는 자르신 다음에 저장만 됐었죠. 네, 저장이 됐었는데 이제는 바로 칠판으로 불러 들어갑니다.
음,
이렇게 네. 노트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많은 학원들에서 다 이 기능으로 해서 수업을 하고 계시고요.
아, 좋네, 좋네.
네, 그리고 이제 문장 같은 경우 요 구간만 다시 하고 싶다면
음,
요 구간만 따로 잘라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 자르기는 아까 PDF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바탕화면에서 인터넷, 웹브라우저, 네, 유튜브, 네, 요런 데에서도 마찬가지로 insert 눌러주시면
음.
그냥 화면에 보이는 모든 개체는 다 불러 들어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 오른쪽 밑에서 두 번째가 그게 자르기 아이콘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자르기 모양, 펜 모양 이렇게 두 가지만 사용하셔도 돼요.
예, 그거요. 예, 예, 예.
다른 건 솔직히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네, 두 가지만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위에 상단에 있는 이 세 가지 기능, 뒤로 가기, 홈 버튼, 백스테이지.
음,
왜냐면 여기서 페이지를 옮겨서 나가려면 이 세 번째 기능을 활용해서 이렇게 다시 PDF로 돌아가야 되니까요.
예, 알겠.
이렇게만 잘 기억해 주셔도 네, 사용하시는데 네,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예.
여기 아래는 넘어갈게요.
음,
네, 요 아래는 한 번씩 눌러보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 네, 요 아래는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예.
공유 기능 혹시 사용하실까요?
공유기요?
네, 이렇게 공유하는 기능
공유 기능이요?
요거는 사용을 안 해보셨을까요?
그렇죠. 자,
네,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한 문제씩 한 페이지에 쓰다 보면 한 1시간 지나면 한 30페이지씩 쌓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러고 나서 저장을 하셔도 되지만 여기 쉐어 눌러주시면 QR코드가 나타나게 되고 QR코드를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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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 여기 페이지에 있는 수업 자료가 네, 요렇게 네, 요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예, 예. 음, 아, 예, 예,
그래서 이 이미지를 저장하신 다음에 애들한테 보내주셔도 되는데, 어떤 원장님들은 이렇게 QR코드를 띄워서 애들한테 찍어가라 하세요.
예. 아, 싸도 되고, 예.
근데 찍어가면은 애들이 집에 가면서 뒤로 가기를 누르거나 뭐 나가버리면 또 와서 찍을 수는 없잖아요.
아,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원장님께서, 선생님께서 찍어주시고 위에 보시면은 주소가 있습니다.
찍어갖고, 예.
URL로 돼 있어요. www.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복사해서 애들 카톡방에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
잠시만요. 그러니까 요거를, 예, 찍으면,
네, 카메라 켜신 다음에 크기 반대로 뒤쪽이요.
예, 찍으면,
네, 뒤로 조금.
아, 아닌데?
아이폰이신가요?
예, 아이폰입니다.
잠시만요.
아이폰 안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아이폰을 안 해봐서. 아, 네, 요렇게.
그러면, 아, 요렇게.
네, 그래서 여기 아래 주소를 복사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주소를 복사해 갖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저장을 하시면 세이브 눌러서 저장하시면 나중에 이제 또 이 판서 프로그램에서 언제든지 열어서 쓰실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다만 이 저장한 파일을 컴퓨터에다가 꽂으면 아무 데서도 안 열리겠죠. 네. 아무 데서도 안 열립니다. 네.
그럴 땐 여기 export 눌러서 PDF로 내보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있는 이 자료를 바로 PDF로 변환해서 내보내 줍니다. 그러면은 이 노트에 있던 자료가 이렇게 PDF 자료로 바뀝니다. 이건 물론 컴퓨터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네.